가을이 오면 괜히 기분이 가라앉고 이유 없이 피곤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단 음식을 자꾸 찾거나 잠을 아무리 자도 피곤하다면 단순히 가을을 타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계절성 정서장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계절성 정서장애란 무엇일까요? 계절성 정서장애는 계절이 바뀌면서 나타나는 단순한 기분 변화가 아닙니다. 뇌가 계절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 발생하는 신경생물학적 질환입니다. 주된 원인은 햇빛, 즉 일조량의 부족입니다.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가을과 겨울, 낮이 짧아지면 멜라토닌이 과도하게 분비되어 낮에도 졸음과 무기력을 느끼게 됩니다. 동시에 세로토닌 활동이 떨어져 우울감과 불안을 악화시킵니다. 계절성 정서장애의 대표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잠을 오래 자도 피곤합니다. 둘째, 단 음식이나 탄수화물이 자꾸 당깁니다. 셋째, 체중이 늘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2주 이상 지속되고 매년 같은 계절마다 반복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언제일까요? 증상이 가볍다면 생활습관 관리만으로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햇볕을 자주 쬐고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증상이 심하다면 반드시 치료가 필요합니다. 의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치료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광치료, 즉 라이트 테라피입니다. 둘째, 항우울제 복용입니다. 셋째, 인지행동치료, CBT-SAD입니다. 이러한 치료를 통해 계절성 정서장애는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계절성 정서장애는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닙니다. 치료가 가능한 의학적 질환이기 때문에 증상을 방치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가을과 겨울, 나와 가족의 변화를 잘 살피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건강 정보를 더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